자, 까먹고 내가 with 분사구문 안 했는데 with 분사구문도 고등학교 때는 해요. 어, with 분사구문. 이제 with 분사구문도 들어갈게요. 이게 고등학교 과정까지 들어가는 거라. 어. With 분사구문은 뭐냐면 with하고 명사를 깔고 여기는 ing나 피피로 들어가는 구문을 얘기해요. 어? 이게 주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이 능동일 때는 뭐뭐 한 채로, 뭐뭐가 뭐뭐 한 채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고 피피일 경우는 뭐뭐 된 채로 이런 식으로 주로 해석이 많이 돼요. 해석이. 뭐뭐 한 채로 뭐뭐 된 채로 하면 이제 with 분사구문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예를 들어서 어 이제 팔을 팔짱을 이렇게 어, 한 채로 그는 앉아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게 분사 with 분사구문. 뭐뭐 한 채로. 그러면 이제 팔짱을 꼰 채로, 팔, 팔짱을 한 채로? 꼰 채로? 한 채로? 어, 팔짱을 한 채로. 그래서 he 예시로 그러면 he 어, was sitting with his arms crossed 이런 식이죠. 자, 해서 with 분사구문이란 with 명사 이렇게, 그 다음에 이 파트는 태를 감안해서 분사를 쓰는 거죠. 분사 구문이란 ing는 현재 분사잖아요. ing가 현재 분사고 그 다음에 피피가 과거 분사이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쓰는 구문을 분사 구문이라 합니다. 그래서 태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반드시 태를 따져줘야 되고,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어, with 명사 그 다음에 태 따져서 분사를 뭘 쓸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e was sitting with his arms crossed 이런 식으로 할 때 해석은 그는 팔을 팔짱을 낀 채로 어, 앉아 있었다. 이런 식으로 뭐뭐 채로로 해석되는 부분이 이제 with 분사 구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조금 커버 칠 부분이 이제 육 번이에요. 육 번. 육 번이 이제 그 케이스고 이제 주로 틀, 이제 틀린 거죠. 그러면 자, 그 차는 자, 뭐뭐한 채로라고 나왔으니까 이 with 분사 구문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with하고 명사가 나와줘야 돼요. with 연기가 이제 나오는 거죠. 그지? 그래서 with white smoke pouring. 얘가 선생님 poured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건 또 다시 설명할게요. 자, 그리고 car가 돌진을 했다. 바리케이드에 이렇게 된 거죠. 그지? 음, 돌진했다 어떻게 돼요? Dashed to, 그죠? 어디에? 어, barricade.
pour, pouring out 이거겠네요. 아웃은 여기 올리겠네요. 만나볼게요. 육 번이 맞죠? 그죠? 어, 똑바로 앉아 졸리겠다. 어. 자, 이렇게 분사구문 이렇게 쓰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할 텐데 일단 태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게요. 고등부 애들이 상당히 많이 틀리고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내가 반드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분사구문은 태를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능동일지 수동일지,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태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태는 이제 한다, 당한다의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국인들의 특징이 뭐냐면 비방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한국인들의 특징이 어 집단 우선주의가 좀 커요. 개인보다는 집단이 집단을 어, 위로 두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해서 어, 다소 수동적이에요. 개인 중심의 문화보다도 다소 수동적이에요. 집단이 이렇게 움직이면 나는 이렇게 할래가 아니라 자기도 끌려가는 해서 다소 수동적인 의미가 이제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태를 따질 때도 약간 좀 웬만한 건 다 그냥 수동 취급을 하는 성향이 있어요. 어, 진짜로. 거의, 거의 지금까지 내가 애들 가르치면서 능동을 수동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자연현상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떤 경제 현상 있잖아요. 이 현상이란 말 자체가 뭐예요? 말 그대로 해프닝이에요. 해프닝은 어떤 의도된 건가요? 아니죠. 의도되지 않게 우연히 일어난 거잖아요. 그지? 그거를, 이거를 현상, 이거를 태를 나타낼 때는 뭘 써야 되냐면 능동을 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차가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연기를 일부러 내준 건가요? 연기가 지금 사고가 이제 나서 그런 것 때문에 차가 엔진에 문제가 생겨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게. 그래서 이걸 능동을 쓰는 거예요. 수동을 오히려 많이 안 써요. 진짜. 아니, 그냥 자연현상이니까. 그 차가 일부러 하는 거예요? 와, 일부러 된 거야? 뭐, 그렇다면야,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근데 해서 보통 수동을 쓸 때는 다분히 인위적이고 의도적인 게 다분히 있어야 돼요. 수동을 쓴다는. 그래서 의외로 수동을 많이 안 써요. 이 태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만약에 이게 잘못하면 어떻게 되냐고? 다 외워야 돼. 봐봐. 니네 맵 하면 알잖아. 동사에도 태가 들어가고 준동사에도 태 들어가지. 그럼 다 외워야 돼.
할 수 있겠어? 어? 안 된다고. 선생님, 이거 수동 몇 개만 외우는 거, 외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해봐. 다 외우게, 그렇게 되면 다 외워야 된다니까. 굉장히 이게 피곤해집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자연현상이나 경제현상 같은 어떤 현상은 다소 능동적인 부분을 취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 응? 오히려 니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수동은 많이 안 써요. 그냥 명확하게 인위적이고 의도적인 부분이 일어났다면. 예를 들어서 집이 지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집이 그냥 자연스럽게 지어진 거예요? 아니죠. 사람들이 일부러 지은 거잖아. 그지? 자, 그런 경우에만 주로 그렇게 이제 수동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확실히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with 분사구문을 해서 with 명사, 그 다음에 이제 분사 이렇게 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해석이 뭐만 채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with 분사구문을 쓰는 게 맞긴 맞는데 할 때 요건 좀 주의를 해주세요. 아시겠죠? 어, 요거 주의해 주시고 요번 문제는 다시 낼게요. 다시 낼게요. 그래서 이제 신경 써줘야 될 게 분사구문 할 때 이거 뭐뭐 go 나오잖아요. 자, 이거면 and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 and가 없어.
and가 들어간 분사구문이니까 얘가 ing가 붙었을 거예요. 몰라요? 쌓은 준비를 했다 그러면은 어, getting ready 나오잖아요. 얘가 이 뒷부분에 나올 거예요. getting ready로. 그죠? 맞죠? 그럼 이게 여기가 메인 주어 동사예요. 아시겠어요? 어디가 메인 준사라고? 이제 뭐뭐 go 하면 여기 붙은 뭐뭐 go가 메인 주어 동사라고. 나머지가 준동사 분사구문이야.
때문에 예.
때문에는 때문에가 아닌 파트가 메인 주어 동사예요. 봐봐. 하면서 때 때문에 이제 거기 부분 있잖아. 어? 응? 그럼 내가 내가 먼저 가도록 손짓했다라고 나왔잖아요. 그지? 소년은 내가 먼저 가도록 손짓했다. 이거 나와요. 어? 맞죠? 어. 그래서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and가 뭐 주어 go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게 트러블이 생기는 거예요. 주어 go. 그래서 주어 go가 이제 여기에서는 요거죠. 여기. Put his arm, 이 동사 형태로 나온 거죠. 그지? 소년은 두었다. 친구 앞으로 자신의 팔을 하면은 잘 보세요. 두었다. 을를이 먼저죠. 그 다음에 부사구잖아. 맞지? 아니야? 맞지? 그래서 두었다 그의 팔을, 두었다 자신의 팔을 친구 앞으로, 친구 앞으로 썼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나오고 이게 두 번째 나오고 그 다음에 내가 먼저 가도록. 자, 그리고 뭐뭐가 뭐뭐다라는 식으로 쓰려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라 했어? 세 가지라 했지. 그지? 아예 주어 동사를 접속사를 쓰고 주어 동사를 쓰던가 아니면은 준동사 이제 의미상 주어를 쓰고 준동사를 쓰던가 아니면 많이 쓰는 게 또 뭐다? 목적어, 목적 보어. 그러면 내가 가도록이에요. 내가 가는 거예요. 내가 손짓하는 거예요.
내가 손짓, 내가 손짓하는 거야? 내가 가는 거죠. 그럼 얘, 얘가
어.
손짓했다. 내가 먼저 가도록 이게 되는 거야. 응? 그러면 아, motioning 하고 여기서는 준동사 쓴 거죠. 의미상 주어. For me. 내가 to go. 그래서 세 개 얘기했죠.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저 세 개를 생각하셔야 돼요. 저 세 개를. 아시겠어요? 저 세 개 생각하셔야 돼요. 오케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어차피 이거 여기 올리고 다시 한번 풀 때 참고하세요. 꼭. 그냥 풀면은 또 수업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냥 들으라고 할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뭐뭐가 뭐뭐다 이렇게 나오려면은 뭐가 세 가지가 뭐가 가능하다? 접속사를 쓰고 주어 동사를 쓰던가 아니면 의미상 주어를 쓰고 준동사를 쓰던가 아니면 뭐다? 목적어를 쓰고 목적 보어를 쓰되 목적 보어로는 형용사나 준동사를 씁니다. 되죠? 어. 자, 해서 여기서는 내가 가, 내가 손짓한 거야. 그 소년이 차, 팔을 앞으로 둬서 손짓을 한 거죠. 내가 가도록. 그러면 손짓했다가 밖으로 빠져야 되고 내가 먼저 가다. 이제 아, 이게 여기 나온 것처럼 for me와 to go ahead라는 의미상 주어와 준동사로 간 거예요. 오케이? 어. 그래서 분사구문으로 손짓했다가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올 만한 문장이 뻔한 거죠. 그래서 put his arms in front of his friend motioning 의미상 주어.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중요해요. 왜냐, 아무 생각 없이 아무 틀도 없이 애들이 그냥 마구잡이로 이건 같으면 쭉 밀어붙이는 식으로 해서 영어를 제대로 하려면 시간을 얼마나 쳐들여야 될 것 같아? 엄청나게 많이 해도 될까 말까야. 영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알았지? 그래서 무조건 저 틀 안에서 생각을 해봐야 돼. 그래서 세트 잡아주잖아, 선생님이 항상. map도 세트가 있고 뭐가 딱 보이면 요 틀은 요거 세 개 생각하자. 그지? 야, 요거 보면 요거 세 개, 두 개 생각하자. 네 개 생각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세트 잡아주면 딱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는 하면서네요. 그죠? 하면서. 맞지? 어, 그래서 그는 부끄러워했다가 메인 주어 동사할 거예요. 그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문제 다시 풀게요. 이거는. 자, 때문에니까 여기도 분사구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메인 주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분사구문은 주어 동사를 기준으로 해서 앞뒤에 나올 수 있어요. 앞에 나와도 되고 뒤에 나와도 돼요. 상관이 없어요. 십 번은 go네요. 그럼 메인 주어 동사 어디 나와요? 메인 주어 동사 여기에요. 여기는 분사구문.
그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분사구문 됐죠? 다가 분사구문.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게 with 분사구문 얘기했었고요. with 분사구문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ing가 이제 and로 시작, and 붙인 케이스가 어떻게 된다고? 여기 부분이 메인 주어 동사 부분이 뭐뭐 했고가 붙어요. 얘가 뭐뭐 했고 이렇게 돼요. 오케이, 이거 붙어가지고 해석상 그 다음에 이 분사구문에 해당하는 이 ing 파트가 뭐뭐 다로 이제 어, 해석이 될 거예요. 그래서 뭐뭐 이게 이 뜻이 아니라면 이 뜻이 아니라면 뭐뭐 고라고 봐야 되는 거고, 그지? 뭐뭐 고일 가능성이 크고 뭐뭐 고이면은 이제 조금 다르게 어, 정리를 해줘야 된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 요번 거는 굉장히 복잡한 거기 때문에 똑같은 거 한번 다시 풀어오는 걸로 할게요. 아시겠죠? 자, 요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또 끝내, 또 끝내.